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이십삼 편 우리 함께 보시면서 먼저 우리 말씀 선포 칼렌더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에 돌아가시면 또 칼렌더 보시고 다 우리 또 다섯 번 이상씩 믿음으로 선포하실 텐데요. 오늘 일월 육일 월요일은 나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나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영역을 통치하는 왕국이기에 어두움은 틈타지 않습니다. 네, 아멘. <laughs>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은, 아니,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이죠. 네, 우리 오늘 다섯 번 이상씩 거룩한 나라, 내가 거룩한 나라 되고 내가 거룩한 성전 되고 이제 앞으로 계속 되지만 우리 이렇게 딱 정해진 말씀을 우리, 어, 설명까지 다섯 번 이상씩 오늘 큰 소리로 아침에 돌아가시면 선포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새해 첫 월요일입니다. 이제 아이들은 오늘부터 학교에 돌아가고 이제, 어, 직장도 이제, 어, 연말 연초 이 휴가를 마치고 이제 다들 일터로 이제 돌아가시는 날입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오늘 월요일이지만 우리는 어제 이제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새해 첫 주간을 이제 이미 시작했습니다. 자, 주님과 함께 이 세상으로 이제 나가는 오늘 이 월요일 아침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또 다른 어떤 말씀도 아닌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제목으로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크신 은혜로 여러분 모두 충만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 태어나면 한 번 죽고 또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두 번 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어제 주일 예배 때도 잠깐 우리 박 목사님께서 언급해 주셨는데, 자, 사람의 목숨은 하나, 하나라서 우리가 한 번 태어나고 한 번 죽는 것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어, 태어남과 죽음입니다. 그러나 자, 그렇다면 이 한 번 더 태어나서 두 번 태어난다라는 것은 또 어떤 것이고, 또, 어, 한 번 더 죽는 사람들은 또 어떤 의미인가?
자, 한 번 더 태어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혼이 거듭나는 그러한 태어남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된다라는 것은 한 번 태어났지만 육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우리 영으로 한 번 더 태어나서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으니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전의 삶의 모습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 번 더 죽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면 한 번 죽는 우리가 육신적인 죽음만을 늘 생각하는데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한 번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감하는 그런 육체의 죽음이 아니라 이 영혼의 영원한 죽음을 다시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므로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이 맞이하게 되는 그런 영원한 영혼의 죽음입니다. 성경의 요한계시록에는 이 죽음을 둘째 사망이다 라고 여러 군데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여기 계신 분들과 또 온라인에서 우리 지금 주님 앞에 새벽 예배로 드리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 그 거듭남의 기쁨으로 충만하시지요? 아멘, 아멘. 자, 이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뭐 다시 태어났나 보다. 예수 믿어서 교회 다니니까 뭐 안 다니는 것보다 좋지. 뭐 좋은 말씀 듣고 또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고, 네, 남에게 더 해 안 끼치고 내가 인격적으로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니 좋은 일이지. 예, 그런 정도의 것이 아니죠. 자, 영원히 살거나 영원히 죽는 삶과 죽음이 달린 그런 아주 어, 중차대한 네, 그 일입니다. 우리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우리 햄릿에 나오는 대사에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아주 유명한 대사죠.
네, 우리 이 거듭남이야말로 정말 내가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죽게 되는 것인가, 우리 인간의 존재론적인 목적을 되찾는가 완전히 영원히 잃어버리는가의 문제입니다. 자, 굉장히 중차대하고 중요한 그런 실존적인 문제이죠. 자, 그런데 이 중요한 이 복음의 가치를 희석시키고 또 이 싸구려 취급하고 별거 아닌 것처럼 그렇게 뭐 있으나 없으나 뭐 별 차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속이고 또 이 복음에 대해서 왜곡시켜서 우리가 이 복음을 갖지 못하게 하고 또 가진 자라고 해도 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서 쉽게 그저 한쪽으로 치워놓거나 버리거나 인생에서 이 중요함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도록 어, 만드는 그것이 바로 오늘날 사탄이 어, 아주 열심을 내어서 우리 삶 가운데 어, 하고 있는 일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잠시 있다가 없어질 그런 세상 것들에 마음을 뺏기고 또 그런 것들에 마음을 다 분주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가장 근본적으로 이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거듭남을 우리가 기억하고 날마다 그 기쁨으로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하나님을 기뻐함이 우리의 힘이라고 우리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힘, 내 삶이 왜 이렇게 어, 요새 힘이 없을까? 내가 왜 삶에 의미를 못 찾는 것처럼 이렇게 아무런 계획도 세워지지 않고 요새는 기도도 잘 되지 않고 왜 내 마음이 이렇게 공허할까? 자, 그렇다면 내 생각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이 연초에 반드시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내가 거듭난 자인데 그 거듭난 구원이 내 안에 내가 그것이 가득 내 안을 채우고 있지 못하고 세상 것을 찾고 있는데 내가 바라는 세상 것이 없어서 이 내 마음 안이 텅 비어서 텅 빈 것처럼 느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는 과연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를 지금 뭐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냉철하게 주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생각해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거듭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변화는 이제 우리의 삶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또 우리가 그의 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유명한 말씀, 오늘 이십삼 편 다 외우고 계실 텐데 자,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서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 목자와 양에 비유해주고 계십니다. 양의 특성을 살펴보면 자, 우리처럼 부족하고 연약한 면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양은 먼저 눈이 굉장히 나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앞에 뭔가가 이렇게 보이고 그것이 이렇게 움직이면 그것만 계속 졸졸졸졸 따라간다고 그래요. 또 잘 속습니다. 그래서 이 양이 이제 분별력 없이 잘 속는다는 그러한 것을 잘 어, 아는데 누가 잘 아냐면 이 늑대나 이리나 이 하이에나들이 잘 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양떼들을 교묘하게 이제 유도해서 좁은 골짜기로 다 몰아넣은 다음에 양들이 어디로 도망가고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이제 다 잡아먹는다고 하죠. 또 양들은 잘 넘어집니다. 네, 우리가 봐도 양이 다리도 짧고, 짧을 뿐만 아니라 다리가 굉장히 연약해서 예, 걷다가 잘 걸리고 넘어지고 하는데, 넘어져도 그냥 이렇게 탁 넘어져서 그냥 이렇게 탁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양들이 넘어지면 완전히 벌러덩 뒤집어져서 넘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이 스스로는 다시 일어나지를 못해서 버둥버둥 거릴 뿐만, 뿐이라고 하죠. 그래서 반드시 이 목자가 양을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세워줘야만 양이 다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양들은 보기엔 굉장히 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끼 양들이 배가 고파서 이제 어미로 보이는, 자기 어미가 아니더라도 아무튼 어미로 보이는 이런 양한테 젖을 좀 얻으려고 이렇게 다가가면 이제 양들이 아주 매정하게 뿌리치고 도망간다고 합니다. 또 목자가 없으면 이 양들은 그냥 자기 먹는, 아까 눈앞에 있는 것에만 본다고 했죠. 그래서 자기 먹이만 찾아서 막 어디로, 무리가 어디에 있건 상관없이 그냥 아무데나 제멋대로 간다고 하죠.
양들은 이 시력이 나빠서, 나쁜데 또 나빠도 너무 나빠서 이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낭떠러지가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그냥 계속 가고, 또, 어, 앞에 야생 숲이 있어서 길을 잃어버릴 염려가 있는 곳이어도 보지 못하고 그냥 제멋대로 간다고 하죠. 자, 그래서 이 양은 반드시 목자나 양치기 옆에 있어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양의 특성들을 살펴보면 정말 우리가 가진 우리들의 성향과도 참, 예, 비슷합니다. 예, 우리도 분별력이 없어서 그저 바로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졸졸졸졸 따라가기도 하고, 또 눈앞에서, 그래서 내 눈앞에서 잘해주는 사람, 그죠? 나한테 진정으로 도움이 되고 진실한 사람이 누구인지 때로는 잘 분별하지 못하고 그저 내 눈앞에서 내 앞에서만 잘해주는, 아양 떨어주고 그저 내 앞에서만, 어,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 좋아하고, 또 내 귀에 듣기 좋은 말들 해주는 사람 좋아하고 가까이 두다가 우리가 큰 낭패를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내가 겉으로는 꽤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예, 사실은 보면 어떻게든지 나는 상처 안 받으려고, 예, 탁 다른 사람을 상처 주는 줄도 모르고 다른 사람을 막 상처를 주는 그런 이기적인 습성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참 순종하려고 애를 쓰지만 늘 내 안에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런, 어, 욕심을 우리가 통제하지 못해서 그 욕심을 결국은, 어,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욕심을 따라서 내가 행했다가 일을 그르치고 또, 어, 하는 일도 우리가 많이 있죠. 죄의 유혹에도 잘 속아 넘어가고, 그리고 또 시련이 오면 예, 양이 벌러덩 넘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벌러덩, 예, 자빠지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과 같은 연약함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그런데 성령으로 거듭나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는 놀라운 변화가 우리의 삶에 일어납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이제 나의 목자시니 자, 무슨 부족함이 있습니까? 그죠? 자, 우리가 세상 것을 막 생각할 때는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내게 닥친 지금 코앞에 있는 이게 굉장히 큰 문제 같아서 걱정하고 근심하게 되는데, 우리가 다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아, 이 상황이 딱 나의 상황이구나.
나는 내 눈앞에 있는 것밖에 보지 못하는데 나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나의 목자시구나. 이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게 되면, 그러면 사실 우리 안에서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평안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기쁨, 거듭난 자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선한 목자를 이제 우리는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자, 목자는 우리의 육신적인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안위를 지켜주십니다. 자, 이 절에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자, 여기서 푸른 풀밭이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그냥 단순히 녹지대를 의미한다기보다는, 자, 이곳은, 이 팔레스틴 지역은 어, 굉장히 뜨거운 태양열이 있는 곳이죠. 네, 지금 이 팔레스틴 지역이 지금 이스라엘 또 지역이고 옆에 요르단 지역이고 이 사해 주변에 또 요단강 양쪽 주변 지역들을 의미하는데, 그곳은 여름에는 섭씨 사십 도 이상으로, 예, 또 체감 온도는 오십 도도 넘는 그런, 어, 광야 지역, 또 사막이 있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이야기할 때 이 푸른 풀밭, 이 목자가 양을 들-, 때리고 푸른 풀밭을 찾아가는, 어, 그것을 여러분이 가보시면 정말 그렇구나. 어, 우리 한국은 사실 돌아보면 풀밭이고 캐나다도 고개를 돌리면 푸른 초장이 너무나도 많아서 성경을 읽을 때 뭐 이렇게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멀리까지 뭐 풀을 찾아서 가는가 생각할 텐데, 자, 그곳에 가면 정말 어딜 가나, 네, 정말, 어, 우리로 말하면 모래 흙 같은 그런 붉은 흙들만, 어, 있고, 풀이라고 해도 지푸라기 같은 것들이 군데군데 몇 군데밖에 나 있지 않고, 그래서 좀 더 양들이 먹을 만한 푸른 풀들이 이렇게 있는 데는 한참을, 어, 그곳에 데리고 가야만 양들을 먹일 수 있는 그런 지형입니다. 자, 그런 곳에서 이 푸른 풀밭이다라고 할 때는 그런 태양열의 그 뜨거운 태양열을 피해서 어, 쉴 수 있는 그런 그늘진 곳에 있는 푸른 풀밭, 그런 곳. 그래서 쉼을 가질 수 있는 양들이 그러, 쉬면서 풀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휴식할 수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자, 초식동물의 이런 양떼들이 한참을 가서 풀을 먹을 수 있는 곳에 이르렀다라는 것은, 예, 그만큼 이 양들에게는 굉장히, 예, 어, 실제적으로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갖죠.
또 여기 쉴 만한 물가라고 표현되고 있는 이 부분도 예, 어, 정말 생존과 직결되는 것인데, 쉴 만한 물가는 세찬 물결이 있는 곳이 아니라 잔잔한 물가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목자가 아주 급살, 급, 어, 정말 물결이 빠른 그런 곳에 데리고 가서 물을 먹으라고 한다면 이 양들이 어떨까요? 예, 물을 먹기에도 너무나도 불편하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안 그래도 잘 넘어지고 자빠지는데 이 물을 먹다가 이 급살에 빠져가지고 네, 이렇게 떠내려가기 쉽겠죠. 그래서 이 목자가 이 양떼들을, 어, 선한 목자는 양들을 그런 곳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물결이 잔잔하여서 양들이 충분히 마시고 쉴 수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이 선한 목자가 하는 일입니다. 자, 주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를 절대로 뜨거운 땡볕 아래에서 먹든지 굶든지 알아서 하라고 내버려 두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또 급류로 인도하셔서 마시든지 목마르든지 이제는 네가 알아서 해라 라고 우리한테 우리를 그렇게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자, 우리가 모두 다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이 목자, 선한 목자의 인도하심을 추호도 의심하지 말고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따라가고 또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또 지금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믿으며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주님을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 목자는 우리가 이 존재론적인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십니다. 자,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자, 여기 소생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되돌아오게 하다라는 뜻으로 죄악과 곤경으로 헤매던 영혼이 제자리를 찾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은 그저 도덕적으로 의로운 삶을 의미하기보다는 평탄한 길, 하나님의 약속의 길, 그래서 형통을 누리는 길을 뜻합니다.
즉 거듭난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자, 죄악과 곤경 속에서 헤매던 우리를 창조하신 그 존재의 목적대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이끌어 주시되, 대충 이끌다가 중간에 그냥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창조 때 약속하셨던 대로 평탄과 형통의 길로 끝까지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그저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아무런 어려움도 없는 삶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무대가 되고 있는 팔레스틴 땅에는 아까 그런 광야뿐만 아니라 산지도 많아서 곳곳에 어두운 골짜기들이 있습니다. 자, 풀이 많은 곳을 찾아서 길을 가는 양떼들은 목자가 없는 경우에는 그런 곳에서 사나운 짐승의 먹이가 되거나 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죽음의 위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곁에 선한 목자가 있는 경우에는 이 양떼들은 안전하게 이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과 같은 상황과 시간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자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께서 목자 되어서 곁에 계시며 인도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안전하게 그 상황과 시간을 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이 이끄시는 이 거듭난 자의 삶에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승리의 기쁨, 또 차고 넘쳐 나누는 기쁨으로 충만케 됨을 반드시 경험하게 됩니다. 자, 바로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 내 인생의 기쁨의 근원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가 그 근원이 되는 진리 위에서 굳게 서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내 인생은 두 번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이 목자 되셔서 이 목자를 따라가는 양의 인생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기억하고 또 고백하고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 장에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말씀을 따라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자, 나를 인도하시고 내 삶을 이끄시는 이 선한 목자 되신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또 이 하나님은 반드시 선한 목자이심을 우리가 의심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 우리 성령께 주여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을 믿사오니 이 믿음으로 이 모든 세상의 것들, 나의 상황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또 믿음을 구하며 또 믿음으로 다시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 이천이십오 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끝까지 우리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서 우리 올 한 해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형통과 승리의 결말을 우리 모두 경험하는 우리 한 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